내일 민지랑 카페에서 어, 다꾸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. 근데 짐을 챙겨야 되는데 이거는 다꾸 영상에서 커버 꾸몄던 파일인데 그때 붙였던 스티커가 다 떨어졌어요. 이 재질이 오돌도돌해가지고. 그래서 어제 급하게 붙여놨어요. 이 에폭시 스티커가 접착력이 세가지고 이렇게 잘 달라붙어 있더라고요. 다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. 그리고 이거, 이거, 이건데 설명하면 이거는 고정을 해놓고 설명해야 돼. 이거는 어떤 파일이냐? 그냥 아무거나 잡다한 거 넣어놓은 거예요. 원래 뭐 주제가 있는 스티커 막 이래가지고 뭐 방학이나 이런 애기 관련된 거나 이런 거 넣어놓으려고 했는데 그냥 막 넣었다. 그래서 다 들춰봐야 돼요. 처음부터 끝까지. 음. 파피어 프로스트 가서 샀던 스티커인데 이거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. 의미 없는 도형 스티커. 이거는 모스 스티커. 그래서 이거 하나 가져갈 거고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캐릭터 스티커. 그래서 말 그대로 캐릭터 스티커들을 모아놨어요. 미키마우스, 도라에몽, 마이멜로디, 산리오 애들, 이제니 이런 애들 있고, 이거는 임, 그 산부인과에서 <laughs> 저 초음파 다이어리 꾸미라고 준, 이번에 일본 여행 가서 산 거. 이거는 엄마랑 부산 여행 갔을 때 산 거. 이거는 고쿠요에서 나온 파일인데 이게 이렇게 벌어져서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아코디언처럼 이렇게 책 등이 되게 넓어지거든요. 확장되는 느낌? 이거 파피어 프로스트에서 산 고무줄. 이거 키라키라 띵스라고 좀 반짝거리는 것들? 도형 스티커들 모아놓은 거예요. 알파벳도 있고 이런 라벨 스티커? 이거는 여러 장이 한 묶음이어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클립으로 묶어놨어요. 이런 좀 입체적인 보석 스티커들도 있고, 테무에서 산 거. 이런 거, 이런 거. 뒤로 갈수록 기준이 <laughs> 망가지는. 그리고 이 파일은 뭐냐면 이것도 똑같은 이 파일 시리즈의 작은 버전인데요. 이거는 handy sticker book이라고 적어놨듯이 딱 한 손에 들어오는 휴대성이 좋은 스티커북이. 이렇게 다 갖고 다니기 힘드니까 이거를 함축해서 넣어놓은 스티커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 사이즈에 맞게 자른 거죠. 캐릭터도 있고. 이렇게. 그래서 이것만 딱 들고 나가도 다꾸 할 수 있는 그런. 민지가 요즘 다꾸를 시작해서 너무 저는 기뻐요. 다꾸 동지가 생겨서 민지한테 막 여러 가지 주려고 해요. 이렇게 많이 가져가서 이런 거.
아, 근데 이거, 이거 통도 엄청 많은데? 통도 챙겨가야 되나? 여기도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제가 마스킹 테이프가 좀 있어요. 이 정도 있는데 여기 이거 말고 안 뜯은 것도 되게 많고, 안 뜯은 거랑 키스컷 애들. 아, 이런 것도 챙겨가야 돼. 이거 민지가 집 모양 좋아하는데? 이거는 좀 이거 부피가 크니까 오려서 가야겠다. 이 마스킹 테이프들은 어떻게 가져갈 거냐면 빳빳한 종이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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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뚫 말아가지고 가져가면 되거든요. 근데 어디다 말아? 타임랩스로 찍어야겠다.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 정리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다이어리는 저의 아기 초음파 사진 모아놓은 다이어리예요. 그 초음파 다이어리가 다 뭔가 좀 촌스럽더라고. 막 가죽 다이어리에 비싸기만 비싸고 막 애기 옆모습 있고 막 이래가지고 싫고, 그래서 저는 텐바이텐에서 그냥 깔끔한 이렇게 반투명한 육십 다이어리를 샀어요. 제목은 이치코 다이어리입니다. 뒤에도 나오겠지만 태명이 좀 독특하다면 독특하죠? 뒤에 히스토리가 나옵니다. 완전 처음 아기집 보러 간 날이에요. 육 주 이틀. 그래서 난황도 조금 보이고 아기집을 이렇게, 이렇게 모양도 되게 좋다고 하셨어. 우리에게 온 걸 환영해, 웰컴 이렇게 썼고, 아기집 확인하고 그날 그 주 주말에 등산 약속이 있었거든? 근데 그 의사가 진짜 절대 올라가지 말라고, 이게 중력의 힘으로 아기집 쓸려나갈 수도 있다고. <laughs> 그래서 친구들한테 어쩔 수 없이 발표했어. 절대 안정을 했는데도 피가 계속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너무 불안해서 이거 아기집 보러 간 지 삼 일 뒤에 한 번 더 갔거든요. 근데 이 영 점 삼팔 센티미터의 아기를 본 거죠. 편지를 썼어요. 영 점 삼팔 센티미터의 너를 보았어. 환영합니다. 그리고 이제 대망의 이치 태명 히스토리가 나와요. In my 태몽.
아, 이거 나중에 애기가 보면.
<laughs> 화분에 물을 주는데 저 끝 화분에 딸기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거야. 엄청 크고 빨간 딸기가 흙 속에도 잔뜩 있었어. 나는 일본어를 좋아하는, 원래 엄마는 이렇게 써야 되는데 엄마라는 말이 좀 어색해서 나라고 했어. 나는 일본어를 좋아하는데 딸기는 일본어로 이치고, 고시성을 가질 너는 이치고 고이치. 너의 태명이 되었다. 이제 조금 더 컸어요. 근데 이제 본격 입덧이 시작됐어. 그래서 여기 본격 입덧 시작. 심하진 않았는데 막 매콤하고 새콤한 것만 땡기는 거야 자꾸. 그래서 우리 자이로토닉 갔다가 간 보리밥집 있지? 거기 또 갔어. 이건 이렇게 같은 날인데 심장 소리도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트 스티커를 붙여놨어. 이날 사실 엄마 밥을 먹고 싶어서 엄마한테 엄마 집 가도 돼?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외식하자 그래서 엄마 밥은 못 먹고 그냥 고기 별로 안 땡기는데 고기 먹, 먹은 날이었어. 뱃속에 이치 있는지 비밀이에요. 얘기 아직 안 하고 그냥 엄마 몰래. <laughs> 근데 남편이 자꾸 괜찮아? 컨디션 괜찮아? 이래가지고 어, 걸 수 있겠어? 이래서 되게 조마조마했었어. Super cute라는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이게 엉덩이랑 다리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게 너무 쬐끄맣고 귀여워가지고 이거는 남편이 그날따라 내가 핫도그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핫도그 먹고 싶다 이랬는데 그냥 과일 먹어 이렇게 답장해서 되게 시무룩해 있었는데 손에 이게 들려있었어. 야근하고 퇴근길에 이 명랑 핫도그, 통모짜 고구마 핫도그를 사다 준 거야. 그래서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던 이제 본격적인 아기의 모습이 나타난 날인데 그래서 되게 아, 축하해 이러면서 <laughs> 양념치킨, 후라이드 치킨을 먹은 날. 근데 이게 지금 매끈매끈한 재질이라 집에 가서 네임펜으로 써야 될 것 같아. 지금은 네임펜이 없어가지고. 대망의 <laughs> 친정 부모님한테 발표한 날인데 초대권처럼 이렇게 짠 열어보면은 이 초음파 사진이 보이게 깜짝 놀래켜줬거든? 이렇게 편지봉투 들고 있는 고양이랑 놀랜 고양이와 곰을 붙여놨어요. 이렇게 꾸며봤습니다. 아니 이게 아쉬운 점이 이게 끈적거리잖아. 나 여기에다가도 쓰고 싶은데 이게 글씨가 무조건 모조지가 있어야지 글씨를 쓸 수 있어. 이해돼? 있는, 있는 거 안에서 그냥 최선을 다해서 꾸며봤어요. 나중에 좋아하겠죠? 저는 이상입니다.